진짜 근데 기대 이상이다.
음, 진짜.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허리.
Victory and challenge. SEHYUN.
아이스 아메리카노 세 개 주세요.
자, 이번에 주문받은 일 점 오 푼 수직 마름모 세 세트 전필근 감독님, 장성중학교 김현우 사범님, 김다한 사범님 이렇게 세 분이 주문을 했는데 지금 보여드리는 갑 사진을 보시더라도 높이도 다 다르고요. 폭도 다 다를 겁니다. 호면 조립 같은 경우는 추가 요금 없이 A코스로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일 점 오 수직 마름모 사시는 A코스가 추가 요금이 없습니다. 가봉을 했을 때 두 분이 오셨습니다. 전필근 감독님, 김다한 사범님 두 분이 오셨는데 가봉에 굉장히 만족을 하셨고, 김다한 사범님 같은 경우는 위쪽에 약간 공간이 남는다고 하셔서 현장에서 다시 가봉 서비스를 시작해갖고 최종적으로 제품을 정확하게 맞춰드린 상태에서 조립이 시작되었습니다. 검도맨 전필근 감독님 같은 경우는 작년에 주문했던 엔쓰리 피치 사시의 데이터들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수 없이 한 번에 지금 가봉 서비스가 끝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검도맨 전필근 감독님과는 오래전에 대학 생활을 같이 했던 동문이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검도맨은 특기생, 훈련단으로 학교 생활을 하고 있었고, 저는 일반 학생으로 검도를 전공하였습니다.
오픈. 드디어 오픈. 야사. 이야.
와, 이거 진짜 장난 아닌데.
옷이? 와, 근데 여기 약간 막 광이 나는 것 같아. 점, 점점점점 해가지고. 자, 한번 갑상을 한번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내가 그 정장, 맞춤 정장 처음 맞출 때도 진짜 신기했거든. 뭔가 내 몸에 딱 맞는 옷을 딱 입은 듯한 느낌. 야, 그 내가 볼 때 일단 상대가 무조건 처음, 상대가 처음 보자마자 당황한다. 그.
<laughs> 뭐, 저 새끼 뭐지 할 때, 저 새끼 뭐지 할 때 들어가야 돼.
갑상 사이즈는 어때요, 감독님?
갑상 사이즈 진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항상 너무 작은 거 입고 있었나 봐. 이참에 세현 모델 바꿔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야! 와, 됐, 됐습니다, 진짜. 저는 도, 도다이가 좀 작을까 봐 조금 걱정했는데 역시 맞춤 맞춤이네요, 진짜. 굉장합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아, 제 첫 허리를 칠 사람 누가 될 것인지. 뭔가 일단은 갑상도 조금 지금 현재 입고 있는 것보다 좀 커졌고 갑도 커졌고
전체적으로 어때? 밸런스가 어때? 전에 거보다 나은 것 같아요, 어때?
어, 좀 더 커지니까 나, 나아진 것 같아요. 제가 느낌을 받았을 때는 확실히 뭔가 옆으로 또 옆으로도 좀 뭔가 좀 커져 보이는, 더 제 체격이 더 커 보이는 좀 그게 있는데 이제 다른 사람들하고 칼 한번 맞춰봐야겠네요. 그 전 호구랑 지금 현재 입은 호구랑 조금 느낌이 다르긴 할 것 같아요.
거짓 없이.
거짓 없이.
네, 리얼로.
네. 와, 여기 테마가 확실히 엄청 테나네. 아니, 저번에 가, 가봉을 하고 왔는데 이 느낌을 한번 익히니까 기존에 있는 호구를 못 입겠는 거예요. 호면 쓸 때마다 생각이 나가지고 이 느낌이. 야,
오!
장난 아니라니까?
오! 어, 이거 한 칠 년 쓴 것 같은데. 어, 지금 쓰는 것보다 더 쓰네.
아내가 진짜
이게,
밸런스를 맞추는
와, 진짜 이게 전 금면 가깝게
이게 호구 가까워. 그러니까 아, 영상 다시 좀 컨텐츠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왜 안 하고 지금 검도맨이 빨리 나와야 되는데.
지금 다시 모으고 있어요. 기를 모으고 있어요. 기를. 와, 근데 이거 진짜 테마가 십간지네 진짜. 일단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진짜 이 면금하고 눈하고 너무 가까워요 진짜.
어,
기존, 기존에 쓰고 있는 것보다 이게 너무 가까웠어요.
네.
<laughs> 오케이.
막 불편하거나 막 그런 거 전혀 없고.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새 건데?
네. 한, 한 시간 써보고 운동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는 뭐 없고 지금 딱 맞는 느낌이에요. 근데 지금 이제 새 거니까 날개가 밑으로 자꾸 어깨를 누른 느낌. 어, 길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가깝게 보인다.
어, 어, 확실히 달라, 달라.
와, 이게 나, 어, 왜 이렇게 가까워 보이지?
그 기존의 호구뭐 달라. 우리 다른 사람한테 맡긴 그러니까 서로 한 대씩 때리게. <laughs> 갑이라. <laughs> 어?
아, 예?
아, 미리 한 대씩 때리게.
아, 새 건데?
나중에, 나중에 더 가슴이 안 아프지.
새 건데?
아, 시, 시, 하다가 맞으면 더 아프잖아, 마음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서로 한 대씩 쳐주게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머리부터. 아! <laughs> 어, 네.
한, 아, 참.
일단 맞아봐야지. 맞아봐야 돼.
아, 참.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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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니야, 너무 약하다. 세게 때려, 세게. 자, 세게 때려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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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죽도록 부서지겠는데, 이거.
오케이. 어. 오케이. 싫어.
야!
야! 어. 아, 제 첫 허리를 칠 사람 누가 될 것인지.
아, 예, 차, 차, 차.
이게 새 호구 입었다고 사람들이 이거 때리려고 하는데 이미 맞았다고 얘기를 해야 돼.
아, 이게 맞았어. 이게 중고야.
어, 이거 얘기 안 하면은 허리만 치려고 하니까 이미 맞았다고 얘기를 해야 한다니까.
맞아, 맞아. 왔어, 왔어. 다 맞았다.
이 신고식 다 끝났다.
아, 새거 쓰는데 쓰는 것처럼 편하고 별 그 불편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솔직히 미흡한 부분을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저는 아직까지는.
기대한 거 이상으로.
음. 기대한 만큼, 기대한 만큼 온 것 같아요, 진짜로.
저는 기대 이상인데요.
어?
<laughs> 가봉을 안 해서 그런가?
어. 호면 쓰고 거울을 보니까 여기 테마는 솔직히 이제 호면 쓰면 안 보이니까. 근데 여기 날개 테마가 내가 호면 쓰고 나 앞에 보이니까 이게 너무 기분 좋은데요.
아, 그래요?
네.
음, 맞아.
상대도, 상대도 의식할 것 같아, 진짜. 집중 못하는 사람들은 이 날개를 보고 의식을 할 수가.
호구 생각밖에 안 했어.
그때 들어가야지. 그때 들어가면 돼. 어, 호구를, 호구를 잠깐 구경할 때 들어가야 돼.
맞아.
어?
어디냐고 지금.
가봐.
이거구만. 이거다. 크다.
아, 니도.
야,
음.
이게 테마가 진짜 끝내줘.
음.
테마가 너무 너무 이쁜 것 같아. 여기 가죽이.
음.
와, 딱 맞아. 야, 얼굴도 작아 보이는 것 같아. 이거는 엄청 커 보이거든. 머리가 허벅커 보이지?
어쩐지 네가 머리를 허벌나 쳐맞더라.
이게 진짜 장난 아닌데. 나 진짜 당장 입고 싶은데. 한번 입어볼까?
음.
야, 문에 진짜 끝내주지.
음.
여기.
음.
와, 진짜 걸리는 게 하나도 없다. 야, 우후! 우후!
이게 새 호구 입었다고 사람들이 이거 때리려고 하는데.
아!
표정이 있구나.
진짜 뒤진다. 아, 나 진짜 호구 너무 너무 마음에 쏙 든다.
주문하신 손님과의 개인적인 친분이 있을 경우 심적으로 부담이 좀 덜어지는 것이 사실이지만 이게 과연 제품에 대한 정확한 품질 관리로 이어질 수 있는가, 이런 의문점도 늘 생기고는 합니다. 지인이자 손님들의 경우 옵션 내용이나 품질에 아쉬운 부분이 있어도 굳이 이야기를 하지 않고 넘어갈 수도 있으며, 그러다 보면 저 또한 매너리즘에 빠져 분명 눈에 보이는 것도 외면하고 무의식적으로 하자보수를 하지 않은 상태로 출고가 될 수도 있겠다는 위험한 생각을 자주 하고 있어요. 물론 아직까지 그런 적은 없다고 자부하면서 보이지 않게 조금이라도 좋은 옵션을 적용하려고 하지만은 앞으로 혹시나 이런 실수를 할까 염려되어 늘 긴장감을 갖고 제작에 만전을 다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적으로 대유행인 지금 매달 그렇게 가기 싫던 해외 출장을 일 년 동안 못 가게 되었고, 모든 게 변화된 현 시점에서 지방 출장을 갈 때만큼은 혼자 많은 생각을 할 수 있게 되어 매우 좋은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운전을 하며 오롯이 나한테만 집중할 수 있는 그 시간에 여러 가지 아이디어와 현재 진행 중인 유튜브 채널, 그리고 앞으로 개선되고 업데이트될 세현의 미래를 머릿속에 그리게 되며, 그렇게 완성된 그림은 시간이 걸리겠지만 언젠가 실제로도 그려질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말이 거창하지만 불가능하거나 어려운 도전은 아니라고 생각하므로 저는 현재 제가 하고 있는 일 자체가 즐겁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일이 즐겁다는 건 큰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